생일 축하해. <laughs>
야, 우리 태경이 또 뭐야?
왜? 도경이는 생일 아니잖아.
다 알아들어.
어?
아빠가 어떻게 한 거야?
도경이 태경이 이뻐해줄게, 형아. 싫어.
응.
도경이 이뻐해줄게. 좋아, 그러기래.
아빠, 나도 갖고 놀고 싶어.
같이 놀아. 응. 응. 밥 먹고 갖고 놀아, 밥 먹고.
엄마, 아빠, 근데 왜 이건 뭐 하는 거야?
알았지? 밥 먹고 갖고 놀아.
근데 어떻게 가?
응? 도경이 거? 도경이 이거 같이 놀아, 같이. 형하고 같이 놀아.
이거 다 알고 왔어?
어. 응. 어떻게? 이거 도경이 거, 도경이 거 여기 있다. 여기 도경이 거.
이거.
아, 그거 아빠가 뜯어줄게.
내가 이거.
그거 되게 위험해. 알았지? 알았지? 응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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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일로 와. 아, 그거 사실 도경이 거야, 도경이 거. 형 거 아니야. 이럴 줄 알았다, 내가. 태경이 이거 갖고 싶어 했지? 그때 네가 갖고 싶다 그랬잖아. 좋아? 좋아, 싫어? 어, 알았어. 아빠 뜯어줄게. 아빠 뜯어줄게.
야, 내가 제일 먼저 게임할 거야. 야, 너 아까 나왔잖아. 조종이 TV에.
TV에 나왔어, 도경이?
에이씨.
아니, TV에 나온 게 아니라.